하이루, 오늘은 전시회장 전시가 시작되는 날 출근길이고요. 아, 며칠 동안 국내 전시에다 뭐 그다음에 해외 전시 준비에다 막 미팅에다 잠을 못 자가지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어제도 또 늦게까지 일을 해서 숙소 앞이고요.
여기로 쭉 가면 있어.
여기는 숙소 앞인데 지금 세븐일레븐가 현금을 좀 찾아야 돼요. 현금 찾고 교통카드 충전을 또 해주고. 어, 저기 스즈키 이쁜 차 있다. 저거 한번 찍고 갈까? 우리 원, 원둥둥둥 원둥둥 원둥둥둥이 사고 싶은 차 여기 너무 예쁘게 세워져 있는데 이게 그렇게 사고 싶대요. 어제 우리 운동했던 공원이고 운동을 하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몸이 너무 처져 있었는데 텐션이 좀 올라오고 몸에 힘도 좀 붙고 해서 저희의 오늘 일정은 전시회장 가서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이슈 체크 좀 한 다음에 카페 가서 간단하게 업무 좀 보고, 저기 일본 왔으니까 시부야 한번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시부야 가가지고 간단하게 뭐 볼거리들이 있어가지고. 여러분 꽃이 폈어요. 영상엔 다 안 남기지만. 그래서 시부야 가가지고 간단하게 일 보고 들어오는 길에 오늘도 마트에서 장 봐가지고 <clears throat> 마트에서 장 봐가지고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일본을 너무 자주 오니까 이제 그냥 그래. 태코나, 이제 태코니가 몇 마디 하면서 형을 좀 간지나게 찍어줄 때가 된 것 같아. 간지가 나야 돼.
전체적으로 실루엣이 나오게 자신의 깐지나는 모습을 찍어달라고 팀장님이 요청을 해주셔서 깐지나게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, 깐지가 올블랙으로 저 방수팩까지.
전신이 잘, 잘 나왔어?
네, 이게 왜 이래?
보셨나요? 저는 오늘 올블랙으로다가 올블랙으로 시크하게 입었어요. 그래서 아침 인사는 요 정도로 하고 저기 세븐일레븐이 보여서 돈 찾아서 이따가 또 만나도록 하죠. 여기는 전시장에 도착했고 우리 쿤, 쿤 과장은 급하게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일을 좀 처리해야 돼서 좀 하고 있고, 저는 이제 업체들 돌면서 물건 잘 도착했다고 사인도 받고 응원 메시지도 남기고 그렇게 오늘 일정을 좀 마무리해 가고 있는데, 전시회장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전시회장에 한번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전시회장 외부를 좀 보여드릴게요. 그 다들 코엑스 킨텍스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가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큰 이런 어? 이렇게 막 중간중간에 레스토랑도 있고 막, 막 여기도 그래요. 그리고 여기는 저희 메인 홀은 아니고 메인 홀은 아니어서 간단하게 네, 일단 메인 홀로 한번 가볼게요. 전시장 안으로 들어왔고 좀 크게 사실 내려가서 찍고 싶은데 또 그러니까 이렇게 막 기업들이 이렇게 와 막 우와 전시업 하다 보니까 신기한 게 막 부스 짓는 사람들이 막 이, 삼 일 막 해서 뚝딱뚝딱 막 정리되고 만들어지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, 저희는 이번에 한국관을 맡아서 왔고요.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음, 네? 바로 여기 보면은 파랑 색깔 뒤에 에메랄드 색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잘 보면은 여기 태극 마크도 있고 코리아라고 해서 이렇게 요번 컨셉, 작년에는 제가 알기로 보라색 컨셉으로 왔던 것 같은데 한국관이 요번에는 에메랄드 빛으로. 아까 지하철 타고 오는데 사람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쪽으로 오더라고요. 처음에는 조금 전시장이 비나 싶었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첫날 잘 열린 것 같아요. 내일 좀 더 잘 돼서 모레 마무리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일하는 걸 담고 싶은데 일하는 걸 담기는 여기 현장 상태가 어제 같은 경우는 너무 안 좋아서 담지 못했고, 아무튼 우리 이렇게 우리가 어 기업들의 소중한 상품들을 가지고 이렇게 잘 운송을 해드리면 부스팀에서 장치를 예쁘게 잘 해주시고 기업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짧게는 이, 삼 일, 길게는 한 오 일 정도 이렇게 전시를 해외에서 하고 또 돌아갈 때 저희가 안전하게 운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운송하다 보면은 뭔가 그냥 택배 운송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, 사실 뭐 그냥 한국 유럽 기준으로 나갈 때 어 한 삼 개월 정도 배 타고 배 뭐 두 달 뭐 준비 과정 통관하는데 한 삼 개월 정도 대략 걸리고, 중간에 뭐 전쟁이나 뭐 수에즈 운하가 막히는 이슈들이 생기면은 더 걸리기도 하고, 해외 파트너랑 컨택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통관도 해야 되고, 통관 서류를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당장에 현지 뭐 뭐 인부들, 뭐 미국에서 프리맨이라기도 하고 걔네랑도 소통도 해야 되고, 우리 물건 언제 들어오냐, 우리 물건 어디다 맡겨놨냐, 뭐 이런 거, 운전기사 아저씨한테 아저씨 지금 어디쯤이냐. 독일 한번 갔는데 그런 거 있었어요. 독어도 안 되고 기사님이 영어도 안 되고 한국어도 안 되고, 그래가지고 파트너한테 연락해서 아니 뭐 기사님이 어디 계신지도 모르겠고 기사님 도착할 시간 두 시간 넘었는데 오지도 않고 그랬더니 뭐 우크라이나인가 뭐, 뭐 어디 뭐 크로아티아인가 어디 분이셔가지고 영어도 안 되고 독어도 안 되고 막 이렇게 막 이런 순간들이 있어요. 저희가 하는 일이 막 컵이 하나에 얼마다, 컴퓨터 한 대에 얼마다 가격표가 붙어있는 일이 아니고 그때그때 환율에 따라서 시즌에 따라서 비행기 값이 뭐 기름값에 따라서 경제에 따라서 막 바뀌는데, 그래서 가끔은 좀 일하면서 저희한테 막 감사 인사 해주시는 분들 계시면은 너무너무 참 감사하고 우리의 노고를 알아주시는구나 하고 기쁘기도 한데, 어, 너무 이렇게 보내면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그럴 때 좀 마음이 좀 힘들고 아프고 어렵고 그래요. 그래서 서로서로 파이팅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됐으면 좋겠고, 그냥, 그냥 갑자기 전시회장 보여드리다가 이야기 나누고 싶어가지고 짧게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성공적으로 물건 잘 왔고 잘 되고 있어요. 이렇게 전시회장 소개 한번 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곳은 시부야. 시부야. 우리는 아까 전에 전시회장 갔다가 환복을 좀 하고 일본의 핫한 거리, 그 알죠? 영화에 자주 나오는 그 사거리인가 오거리에서 신호등 동시에 건너는 거. 옛날에 분노의 질주 봤나? 분노의 질주 도쿄 드리프트인가? 아무튼 그 한, 한이 거기서 한을 아나? 나는 아는데. 아무튼 거기서 나왔던 곳인데 오늘은 시부야에 왔어요. 시부야에 시부야. 아무튼 뭐가 볼 게 있어서 왔어요. 시부야. 여기가 바로 시부야. 시부야. 젊음의 거리 시부야. 생각보다 일본은 지금 엄청나게 시원하고 나시만 챙겨왔는데 아까 지하철에도 좀 추웠고, 어쨌든 오랜만에 시부야 거리 걸어보니까 또 일본 왔구나 라는 느낌 들어서 재밌네요. 私は韓国人です。日本語はできません。 시부야 どうですか? 아, 사람들이 쳐다본다. 그럼 여기까지. 마이. 시부야의 라면집에 들어왔는데 역시 우리는 초보 유튜버라 먹다가 생각났어요. 맛있어 보이는 고명이 다 사라진 다음에 생각이 났어. 우리가 유튜브를 촬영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.
나마비루 치킨 라면, 돼지고기 라면 맛은 끝내줍니다. 여러분, 여기는 시부야의 중심부. 우리는 장 볼 거 보고
이쪽 여기
메가 돈키호테도 갔다가, 여러분 우리 그 시부야 다 같이 길 건너는 그 사거리 와르르 사람 몰려 나오는 거 그거 찍고 싶은데
저기다.
우리 무조건 여기서 열차를 타야 돼서 멀리서 한번 담아볼게요. 저기에 좀 이따 사람들이 우르르 우르르 신호 바뀌면 이제 우르르 간다 간다 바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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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뀐다. 사람들 우르르 사람들 우르르. 여기까지만 담고 저희는 빠르게 숙소로 복귀해 볼게요. 저희는 하루 일정을 마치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은 열한 시 십칠 분. 전시회장 갔다가 일이 있어서 노트북으로 일 좀 하고 시부야 갔다가 시부야에서 그 어제 영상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위스키가 엄청 저렴하다고 해가지고 위스키집 가가지고 저희 직원들하고 같이 마실, 저희는 술을 잘 못 마셔요. 잘 못 마시지만 가끔 이렇게 좀 유명한 술 있으면 한 병 사다가 다 같이 한 잔씩 그냥 먹으면서 우와 우와 하는데, 요번에는 굉장히 흔하면서도 접하기 쉽지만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로얄 살루트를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돈키호테 중에서도 메가 돈키호테라고 있는데 거기 갔는데 아, 건물 하나가 통째로 돈키호테라 너무 힘들었고, 그 뭐 잡다한 거 샀어요. 파스도 사고 쪽집게 뭐 명인 쪽집게 막 이런 것도 사고 했는데 영상은 못 찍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못 찍었고 그거 둘러보고 오랜만에 일본 길거리 구경하다가 아까 찍었던 라면 배고파서 하나 먹고 숙소 와서 마트 가가지고 또 어제 못 먹었던 이 치즈케이크, 고구마 롤케이크, 그리고 단백질 포기할 수 없죠. 돈가스 and 단백질 사서 조리했고 이렇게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For somebody just like you. But then you walk on by, and I